자, 요 아이는 홍매화입니다. 색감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완전히 빨개요. 요렇게. 저는 요 아이가 홍매화인지 몰랐어요. 근데 요렇게 물드니까 아, 요렇게 예쁘네요. 세상에 목대도 아주 튼실하고 요 색감 좀 보세요. 세상에 여기는 가격이 써있질 않아서 요거는 잘 모르겠네요. 자, 홍매화 너무 예쁜데요. 아, 요즘에 빨갛고 노랗고 그러네요. 와, 와, 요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. 와, 너무 예쁘다.
홍매화는 팔천 원.
와, 요 홍매화 팔천 원이래요.
얘는 버스트 로즈 이만 원. 얘는 버스트 로즈 이만 원.
와, 세상에. 어, 와, 얘는 버스트 로즈 이만 원이래요. 와, 세상에, 이것 좀 봐. 진짜 대단하다. 이 목대 좀 보세요. 와, 자,
버스트 로즈 이만 원.
예, 요, 얘가 진짜 너무 예쁜데요?
홍매화 팔천 원 싼 거지.
그러니까요. 와, 요 아이가 팔천 원이래. 세상에, 웬일이야.
아, 이, 얘, 이거 위에 올려놔야겠다. 샘플로 심으라고 그래요.
자, 살구미인 금이에요.
또 되게 오래 가요.
안녕하세요.
어, 어.
집에 지난번 사간 거 지금 하나 제가 노란 꽃도 다 이만큼 올라왔어요.
자, 요것 좀 보세요. 핑크빛이에요.
또 사러 이뻐가지고.
색감 좀 보세요. 살구빛인데요. 너무 예쁘죠?
또 하나 더 있는 거 사가지고.
자, 요 아이도 네 포트 오천
꽃 올라온 거 사.
이거, 이거 근데 얘가 색깔이, 색깔이 좀 이상해졌어, 얘는.
원입니다. 와, 너무 예쁘네요.
아, 해를 봐서 그래.
해를 봐서 그래요?
응, 걔는 안에 있다 이제 나오는 애고, 얘는 여기 벌써 또 해를 받고 내고.
어, 그래서 그런 거예요?
약간 반그늘에 놓으면 또 하루.
와, 몰라코래요. 와, 세상에 요 아이가 너무 예쁘네요. 몰라코라고 하네요. 입이 아주 짱짱하고요. 얼굴이 너무 예뻐요. 와, 색감도 너무 예쁘고 신상 아이들이 너무 많이 있네요. 와, 여기는 토리린제. 와, 여기 세 개에 오천 원이래요. 와, 이거 좀 보세요. 잎장 끝에 빨갛게 물들었는데요. 라인을 그렸습니다.
세 개에 오천 원. 와, 세상에 너무 예뻐요. 가을이라 다육이들이 예뻐지긴 하네요. 와, 너무 예쁘다 진짜. 와, 레드 맥도가리. 와, 밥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타닥타닥 붙었네요. 와, 꽃, 꽃 모양처럼 생겼는데요. 너무 예쁘죠? 요거는, 요거는 레티지아 철화인가요? 와, 너무 예쁘다. 진짜 아주 다글다글 달렸네요. 이거 좀 보세요. 아, 세상에. 이거 좀 봐. 와, 노비 틴트. 와, 이거 노비 틴트 세 개 오천 원이래요.